튼 차지로 맞출 때 가장 위력이 크고, 그렇게 거의 저의 느낌으로 한 곳만 때리는 거. 아예 어렵다. 근데 요게 낫다. 제가 막 온라인 게임이나 이런 거 캐릭터 막 고를 때도 되게 원거리 중심 캐릭터를 많이 고르거든요. 마법사 아니면 궁수 막 이런. 제일 안 하는 게 이제 탱커. 탱커류를 제일 안 해요. 차라리 힐러는 하면 하지. 잠깐만. 아직 안 되지? 그래. 아직 안 되지? 그래. 오, 뭔가 레어도가 높아 다들. 무조건 인식 마킹 후 그 부분을 공격, 인식 마킹 후 공격, 공격, 공격 하면 돼.
お疲れ様です。
그렇지. 이게 생각해보니까 나는 이렇게 모으면서 마법도 원거리에서 같이 쓰자는 의미에서 세이메를 해놨는데 얘를 쓸 시간이 없어. <laughs> 활을 잡으면. 축지. 이건 뭐야? 치 이런 거 말고. 천. 신? 신? 신이 있나? 어. 아, 신! 아, 얘. 아, 그렇지. 나 쌍검 들 때도 얘 썼지. 방탄유리.
悪人と呼びたけ。
그렇지. 얘 만렙 찍어놓은 애가 있지. 얘도 뭐 어떻게, <clears throat> 뭔가, 어? 기력 상승. 아이.
음성 그냥 얘 깨야 되겠다. 그렇죠. 예. 그거는 제가 느꼈어.
ご活躍。
근데 임무가 또 있네. 돼지 잡으러 가네.
任せて。
하스오! 보자. 돼지 잡을 땐 같이 힘 필요가. 그 다음에 원호해준 사람이 필요하지 항상.
参り ましょう。
예. 운기.
頑張ってくださあ、張り切っていこう。
처음 맵이네. <clears throat> 돼지를 하이 어디서 나오더라? 6번, 1번, 3번. 내가 2번에서 보스를 많이 봤는데. 아, 맞네요. 역시 매의 눈. 귀신 눈이야, 귀신 눈. 공격 중시, 번호. 보자. 뭐, 이런 데서 이런 아이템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2번. 2번, 9번 안에 있을 거야. 그렇지. 여기가 항상 이게 거미가 이렇게 나오던 거기거든. 오. 아, 그렇군요. 오.
뭐야. 그렇지. 야, 야, 야. 어! 누가 나 활 쏘는데 돌 던졌어. 너냐? 어! 이런 씨. 나 뺑뺑이, 나 뺑뺑이. 이 뺑뺑이가 뭐야? 뺑뺑이도 있네. <laughs> 최소 한 명이 공격하고 나머지 부활하게 해준다면 그 녀석은 시동 유도에서 대형을 부활 시도하고 동료 강화 안 하게 됨. 그렇게 조준하실 때 부유파괴 가능한 곳을 노리면 L 버튼. 누르시면 부유파괴 부분을 고정, 강제. 일단 다시 가서. 왜 나, 뭐야, 왜 그렇게 귀여운 척 하면서 달려와? 오지 마! 오오. 오오. 동선.
ちょっとまずいかも。
팔이나 다리?
機は熟しました。一斉攻撃です。
아, 그렇네요. 대가리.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아니, 왜 이게 대가리. 그렇지. 아. 대가리. 아. 아. 아, 그냥 너무 멀리 있는 것도 힘드네. 좋아, 대가리. 대가리. 우와! 아니, 대가리, 대가리. 다시 한 번. 와, 이거 한번 그냥 쏴야 되겠다.
面白い。かかってこいや。隙だらけだぜ。
나쁜다.
丸裸だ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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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날아가시얼! L버튼만 꾹 눌러서 카메라 시점 관계를. 아, 돌진해서 옆에, 뒤로 돌아갈 때.
好機到来、行くわよ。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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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一気呵成でございます。準備完了、行くわよ。
나, 일단 내 기술을 먼저 써야 되나? 그래, 내 기술을 먼저. 대가리.
隙だらけだぜ。
집결.
任せといて。
와, 집결. <laughs> 뭐하냐. 날 봐라. 난 무조건 대가리야. 일로 봐야지, 일로 봐야지. 어디 보노, 일로 봐야지. 그렇지. 자동.
しゃあねえな。
集え天の浜や。
어.
大大勝利でございます。
측면에서 쏘는 게 그럼 다 좋겠네요. 양팔이나 양다리를 다 뚫어버리네. 빠바바바바바바. 아, 일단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오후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직 밥도 안 먹고 씻지도 못했어요. <laughs> 설정이요? 아, 카메라 설정. 조준 카메라 초기 방향 고정. 아, 설정. 카메라 설정. 조준 카메라 초기 방향 고정. 조준 카메라. 카메라 상한 리셋. 조준 카메라 초기 방향 고정. 아, 그렇군요. 뚱뚱 뚜룽뚱.
맞나요?
근데 활이 참 타격감이 좀 내가 봤을 땐 좋은 것 같아. 다른 무기에 비해서. 예, 감사합니다. 아, 매번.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커님 감사합니다. 예. 방송 끌게요.